골로새서 1장 22절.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오늘은 화목함과 거룩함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3차 여행의 중심지로 삼아 눈물로 복음을 증거하면서 3년 동안 사역하던 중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바울이 직접 이 교회를 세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에베소에서 일어난 부흥의 영향으로 회심한 성도들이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서 각기 여러 도시로 가서 복음을 전하던 중에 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의 영향 아래 있었으며 또 바울은 편지를 통해서 그들을 가르치고 기도를 통해서 그들을 돌보았습니다. 바울 사도가 이 편지를 쓴 목적은 골로새 교회에 들어온 이단을 반박하기 위해서 골로새 교회가 이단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바른 믿음 가운데 서기를 소망하면서 기록되었습니다. 당시는 율법주의, 영지주의, 천사 숭배 등의 이단이 교인들을 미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시고 만물의 창조자시고 부활의 첫 열매로서 하나님의 신성을 지니신 분이라고, 특히 거룩하신 하나님과 범죄한 인간을 화목시키는 유일한 중보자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멀어진 인간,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우리 인간을 다시 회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과 화목하고 화목한 상태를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
9절 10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라고 있습니다. 자, 바울 사도는 먼저 신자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19절 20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당신이 창조하신 세상을 범죄함으로 파괴하고 그 영광을 훼손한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길을 예비하셨으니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화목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원해 주시기 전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룰 수 있게 하시기 전에 인간은 어떤 존재였는가? 21절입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했던 우리의 상태입니다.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삶은 악한 행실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식, 영적인 빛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었습니다. 모든 행동을 빚어내는 마음 자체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음으로 하나님과 원수를 맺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타락한 인간은 이런 절망적인 상태에서 돌이킬 수 있는 어떤 가능성도 없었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런 상태에 있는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화목으로 부르셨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왜 하나님과 평화하게 부르셨습니까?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참으로 인간답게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밖에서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런 인간을 그냥 두고 있으실 수 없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인간에게 다가오셨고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그런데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인간은 하나님께 저지른 죄에 대한 배상을 지불해야 합니다. 죄의 대가를 지불해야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대가를 대신 지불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다는 거예요. 당신 목숨으로 우리의 죄값을, 우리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 인간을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시키기 위한 희생의 보혈이고, 하나님과의 화목을 위해 치루어진 우리를 위한 죄의 대가, 속죄 제물, 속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고난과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평화를 다시 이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평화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한편으로 우리가 이 평화를 계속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이고, 한편으로는 아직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나 살아가는 불쌍한 인간들에게 이런 평화를 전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즉 전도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이 화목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행복임을 온전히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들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요즘 교회가 세상의 지탄을 받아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세상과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도록 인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교회의 책임인데 오히려 거기에 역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기독교인들, 교회가 이 시대에 너무나 많은 것 같아서 가슴이 아픕니다. 먼저 우리 늘푸른교회가 이 코로나 위기 상태에서 코로나가 전파되는 통로로 교회가 사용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우리 교우들이 코로나의 통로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조심하며 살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화목에는 두 가지 화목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론적인 화목, 아니면 불변적인 화목이고, 또 하나는 가변적 화목, 아니면 실제적 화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론적 화목, 불변적 화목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다시는 하나님과 불화하는 이 화목이 깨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 취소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은 우리의 신분과 관련이 되는 개념입니다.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그 신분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화목하는 관계가 되었으면 그 관계는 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2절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화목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들이 영원히 누리는 권리이고 특권입니다. 정죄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실제적인 삶의 부분으로 들어가면 그렇지 않습니다. 자, 나와 하나님의 관계 순간순간 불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가시지 않지만 문제는 나 자신의 문제죠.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을 적에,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길을 가고 있을 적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바라보지 않습니다. 반대편을 바라보죠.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지 않고 나의 이익이나 아니면 쾌락이나 즐거움을 생각합니다. 억지로 하나님과 외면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실제적인 화목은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대하시는데 우리가 삶의 순간순간 이런 상황 저런 상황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시선을 돌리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억지로 내 마음에서 밀어내려고 합니다. 이럴 적에 실제적인 또 가변적인 화목이 깨지는 것이죠. 전적으로 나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실제적인 삶의 화목을 유지하기 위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이 화목이 깨졌을 적에 우리는 끊임없이 다시 화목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을 향해야 되고 우리의 발걸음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 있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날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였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하며 매일매일 살기 위해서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열정적인 신앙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 온전한 화목을 유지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와 화목하셨습니다. 언제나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대하십니다. 문제는 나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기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습니까? 그것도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복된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면 죄악된 길로 가게 되죠. 죄는 우리에게 달콤함을 주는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를 죄의 노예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죄 아래서 끊임없이 고통당하고 괴로움을 겪고 번민하는 삶을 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거룩함을 입고 살아야 그것이 가장 복된 인생이고 그것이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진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거룩함이 무엇이냐?
거룩함은 히브리어로 카도심, 희랍어는 하기오스입니다. 이 단어들은 구별과 관계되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카도시는 자르다라는 단어로부터 왔습니다. 자른다, 뭐요? 구별된다는 겁니다. 희랍어 하기오스는 원래 신에 속한 것들을 지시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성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거룩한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적에 진짜 나 자신의 모습을 찾는 것이고 진짜 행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느끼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별된다, 신의 속성에 속하는 것, 이 거룩함, 그것의 하나의 특성은 뭐냐? 초월성입니다. 존재적 초월성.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초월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진짜 행복을 느끼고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근데 이 초월성이라는 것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존재론적으로 볼 때 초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뭐냐? 우리는 아직 이 세상에 살아갑니다. 초월한 존재지만 초월하지 못하며 살아가죠. 때때로 세상의 이런저런 환경이 우리의 삶을 좌우하고 이런저런 유혹과 욕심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갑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성도는 항상 이중적인 존재이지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이 세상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거룩한 존재이지만 작은 유혹, 작은 시험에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지극히 세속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것이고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이고 항상 나를 돌아다 봐야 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것이고 어제 아무리 아름답고 거룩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성령 충만한 모습이었다 할지라도 오늘 타락할 수 있는 것이 나이고 교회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겸손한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거룩함이라는 것은 도덕적 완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는 지극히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언제 넘어질지 모르고 언제 죄질지 모르고 언제 엉뚱한 길로 갈지 모르는 존재입니다. 지금 세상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목회자들, 또 성도들, 교회들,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세우신 종이라고 믿습니다. 적어도 과거의 어느 한순간에는 그랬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맺기 위해 않으면 우리도 언제든지 타락할 수 있고 변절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겸손히 주님 앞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성령의 빛 앞에 나를 비추어 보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늘푸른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국 교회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목회자들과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진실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고 그 사명감을 언제나 기억하며 말하고 행동하고 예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